오늘은 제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제련이 무엇이냐 하면 무기들 보시면 이렇게 지혜의 지팡이 아무것도 안 붙은 거랑 S 붙은 게 있어요. 무기 옵션이 지혜 일 정도 차이랑 약공격 삼, 강공격 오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제련 무기라고 부르는데 우선 데미지 차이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련이 아닌 무기로 때렸을 때 팔백이, 제련인 무기로 때렸을 때 팔백오. 큰 차이는 없지만 최고의 데미지를 뽑으려면 어쨌든 제련 무기를 써야 합니다. 그래서 이 제련 무기는 돈이 좀 남기 시작하는 사십 레벨 때부터 본캐 아이템을 제련으로 맞추는 거를 권장을 드리고요. 만약에 나는 본캐가 이미 있고 돈이 많다, 근데 부캐를 키우고 싶다 하시면 레벨 낮은 것부터 제련 무기를 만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 제련 한 다음에 속성서까지 박으면 부캐를 키우기가 더 쉬워지겠죠. 그래서 이 제련 어떻게 하냐, 이렇게 각 마을에 가보시면 이렇게 네 가지가 뭉쳐있는 곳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조합 제련 마스터 엔피씨랑 강화소, 제련소, 연금술소 이런 애들이 다 붙어있는데 조합 제련 마스터한테 가셔서 스킬을 사야 됩니다. 조합 스킬과 제련 스킬, 이거를 이제 본인 레벨대에 맞게 전부 구매를 해주신 다음에요. 그 다음에 이제 제련소 가셔서 원하는 무기를 고릅시다. 저는 나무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나무칼은 나무 조각과 돌부스러기 일만큼씩 필요합니다. 이 재료들은 채집과 채광을 통해서 얻을 수 있고 벼룩시장에서도 이런 재료들을 다 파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선택한 다음에 제련하기 이렇게 딱 누르면 이렇게 확률에 의해서 제련에 성공을 하거나 실패합니다. 성공 확률 백 퍼센트여서 바로 성공을 하는데 나중에 되면 이렇게 성공 확률이 많이 낮아집니다. 오랜 무기일수록 많이 낮아집니다. 이렇게 제련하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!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